장르물 드라마에 하나의 이제 획을 긋다 이렇게 얘기하긴 하는데 법의학은 관심이 원래 있으셨습니까?
예전에 저희 남편이 그 법의학자를 주인공으로 하는 영화를 기획을 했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99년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그 국과수에 한번 방문해서 좀 법의관 분하고 좀 인터뷰도 좀 진행을 하고 했었을 때 그분이 하신 대사가 그거였거든요.
예, 예.
저희는 죽은 자의 마지막을 지켜주는 사람이다.
예.
근데 그 얘기를 듣고 아, 정말 꼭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
아.
우리가 마지막이다. 이 사람이 왜 죽었는지 알아낼 수 있는 마지막. 인종이 뭐건 남자건 여자건 돈이 많건 적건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. 사망의 종류는 명백한 타살입니다.
근데 굉장히 반대들이 되게 좀 심하긴 했었죠. 언제나 진짜 그때는 정말 로코의 시절이었거든요. 그러니까는 누가 10시에 사람 배 가르는 걸 보겠냐, 뭐 진짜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.
예.
근데 저희 편성이 되고 난 다음에 두 자릿수 시청률만 나와도 뭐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
예. 그때는 그랬죠. 지금은 두 자리 숫자면 뭐 굉장히 높은 거죠.
그죠. 예.
예.
근데 저희도 몰랐던 약간 그 시청자분들의 니즈가 있었던 게 아닐까?
네.
약간 싶기도 하고, 생각보다 시청률이 되게 잘 나왔고, 끝나고 나니까 정말 정확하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이 크바 내가 하자고 했잖아 <laughs> 그러시더라고요.
예. 저하고는 2012년 8월 13일에 시선집중해서 장항준 감독하고 같이 인터뷰를 했었던 기억인데 그때가 그 제가 기억하기로 유령이 끝난 다음이었습니다.
예. 예, 맞아요. 예.
그때 그 장항준 감독이 저한테 뭘 얘기하셨냐면 김은숙 작가께서 잘 들어주세요.
아, 네.
예. 작업실 벽에 뭐라고 김은희 작가가 써놓으셨냐면 대한민국의 드라마는 김은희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.
그거를 장항준이 썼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거 지우라고 지우라고 했는데 그 화이트보드에다가 그렇게 적어놓은 거예요.
예. 그때 장 감독은 김 작가가 썼다고 그러던데.
아, 그러니까 제가 그때 아, 정말
예. 그걸 안 뗐다는 건 또 맞잖아요.
안 지운 건 맞죠? <laughs> 제가 안 지운 건 맞습니다.
예.
근데 보니까 좋긴 하더라고요. <laughs>
예. 그러면 그거 무슨 얘기가 되냐면 김은숙 작가는 김은희 작가의 이전이 돼버리는 거죠.
그러니까.
예. 그거 지금 처음 아신 것 같은데 기분이 어떠십니까?
고소할 겁니다.
고소는 제가 전문이어가지고. <laughs>